안녕하세요. 라온제나다육생각입니다. 오, 오늘 정말 많이 추웠어요. 새벽에 어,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날씨가 춥네요. 또 이번 반짝 뭐 오늘 내일 잠깐 추위가 있고 그 다음부터는 또 기존 날씨로 또 다시 돌아간다고 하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또 이렇게 준비 없이 갑자기 추워지니까 오돌오돌하네요. 그래도 다육이들한테는 지금 저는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도 뭐 차광을 해, 아니, 그 보온을 해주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. 네, 그러지 않아도 그냥 충분히 잠깐의 추위는 잘 견디리라 생각하고 그냥 방, 그냥 무방비 상태로 지금 이 추위를 견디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긴 키핑장이라서 키핑장 안에 있는 다육이들은 뭐 그렇게 크다, 크게 뭐 위험성은 없는데, 지금 밖에 노숙해 놨던 아이들은 다 들여와, 들여온 상태예요. 제가 유일하게 밖에서 키우는 게 알붐 하나 있는데, 알붐은 밖에서 키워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알붐은 들여놓지 않고, 다른 아이들 옆에 키핑 하시는 분들은 다 들여와서 지금 키핑장 안으로 다 들인 상태고요. 지금 제가 분갈이를 하는 이 아이는 멀로, 먼로죠, 먼로. 발음이 멀로라고도, 멀로라고 해야 되는 게 맞나? 먼로라고 해야 되는 게 맞나요? 저는 멀로가 편한 것 같아요. 멀로. 음, 이 멀로 군생이에요. 이 아이는 지금 많이 굳어진 아이는 아닌데, 제가 굳어진 아이로 키핑, 어, 거리대에서도 키우고 키핑장에서도 키우고 뭐 많은 포트에 다육이를 키우고 있는 게 이 먼로죠. 이 먼로는 지금 제가, 어, 키우는 것만으로도 한 여섯, 일곱 포트는 될 것 같아요. 작은 것까지 합하면 지금 몇, 좋게 열 포트는 될 것 같은데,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한쪽으로 모아놓고 지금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이거를 흙을 털어보니까 이렇게 되게 아치형으로 돼 있어요. 이제 막 그 성장하는 그 폼으로 있기 때문에 아치형으로 가운데가 쏙 들어가고 그 작은 화분에서 위로만 성장한 스타일이죠. 그래서 위로만 성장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화분을 조금 옆으로 넓은 화분, 그래서 입구를 조금 여유 있게 이 예운분으로, 노란색 예운분에 오렌지색으로 물들어오는 어, 먼로기 때문에 저는 이 노란색으로 선택을 해서 지금 키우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<laughs> 한번 엎었죠. 무늬는 뭐 워낙에 둥근 형태로 돼 있어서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앞뒤 확인을 하시고, 이게 아치형으로 돼 있기 때문에 깊게, 조금 깊게 묻어주는 게 좋아요. 아치형일 때는 가운데 부분에서 그 겉에, 음, 분갈이 할 때 흙을 다 채우다 보면 가운데가 뽁 볼록 올라와서 흙에 덜 묻히면 이 아이가 뿌리가, 음, 좀 덜렁덜렁하다? 이 다육이 자체가 조금 흔들흔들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아치형 수형을 하고 있는 다육이를 분갈이를 할 때는 조금 더 깊게 묻어진다 생각하고 겉 잎장은 흙 속에 조금, 어, 다져줘도 묻혀도 너무 개의치 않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근데 한쪽으로 지금 이 아이는 너무 여린 자구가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신경이 쓰여요. 그냥 굳어진 잎장이 있으면은 저는 그냥 개의치 않고 그냥 묻어주는 형, 스타일로 할 건데 한쪽이 너무 여려가지고 <laughs> 정말 신경이 무지하게 쓰이더라고요. 이게 아치형 수형일 때는 그렇게 난이도가 낮은 편은 아니에요. 분갈이 할 때. 그래서 끝부분에서 뿌리 쪽으로 계속 흙을 다져줘 가면서 이렇게 밀어 넣어줘 가면서 분갈이를 해야만 가운데 부분에 흙이 채워지거든요. 그거를 항상 명심하셔서 그 손놀림을 잘 보세요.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밖에서 안쪽으로 흙을 계속 밀어 넣어가면서 그렇게 흙을 채워주고, 그리고 마지막 마사를 올릴 때도 한쪽에 여린 잎이 있기 때문에 그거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, 그 마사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부분으로 계속 밀어 넣어서 그 중심 뿌리 부분을 꽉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분갈이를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화분 끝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서, 아, 이 작업을 하는데 제가 정말 조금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. 다른 것과 다르게. 그래서 사실 이 조금 아기를 신경 쓰다 보니까 살짝 위, 위로, 위로 뜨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은 다음에 저는 사실 한 번 더 뽑아가지고 다시 재정비를 해줬어요. 근데 그 재정비하는 영상이 <laughs> 녹화가 안 돼가지고 조금 신경이 <laughs> 조금 안타까움이 있었죠.
안쪽으로 살살살살 마사도 밀어 넣고 배양토도 밀어 넣으면서 중심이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꽉 잡히도록 분갈이를 해주셔야 합니다. 어느 정도 이렇게 된 것 같나요? 지금 보시다시피 조금 위로 뽕긋 솟은 듯한 얼굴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이게 조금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한번 뽑았어요. <laughs> 영상은 뽑지 않은 영상으로 마무리가 됐고요. 요즘에 정말 먼로 사랑, 아, 먼로 사랑에 빠져가지고 제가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는데 이제 그만 정신 차려야 되겠죠. <laughs> 오늘도 예쁜 다육생활 하시고요. 예쁘게 식재된 먼로 구경하세요. 감사합니다.